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리스토텔레스의 지혜서 니코마코스 윤리학을 함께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이라는 그림을 가지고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의 어떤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간단히 살폈습니다. 정리하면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는 플라톤은 본질과 현상을 절대적으로 분리시키는 초월적 이원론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손바닥으로 땅을 가리키는 아리스토텔레스는 현상 안에 본질이 깃들어 있다고 보는 내재적 이원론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현상과 본질을 분리시켜서 이 둘의 관계를 탐구했다는 점에서는 이원론자들이지만, 이 현상과 본질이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에 따라 이를 초월적 이원론이냐 내재적 이원론이냐, 이렇게 우리가 나누어 보는 것입니다. 본질과 현상을 절대적으로 분리된 것으로 보느냐, 아니면 그 둘은 하나로 융합되어 있는 것으로 보느냐에 따라 우리가 현실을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본질과 현상이 절대적으로 분리되어 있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는, 이 현실은 그저 거짓의 세계, 허위의 세계, 그리고 그림자의 세계, 그리고 우상의 세계, 그래서 더 이상 탐구할 만한 가치가 없고 우리는 오로지 우리의 관념의 세계만을 학문적으로 탐구해야 한다는 그런 논리가 성립합니다. 반면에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에 있어서 이 현실은, 이 현상은 본질이 스며들어 있고 또한 본질이 실현된 현상이기 때문에 이 세계에 대한 탐구는 본질에 대한 탐구로서의 어떤 지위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중세로 넘어가면 이러한 관점들은 플라톤의 철학은 어떤 유대교의 전통을 설명하는 논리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유대교에서는 신과 인간이 절대적으로 분리되어 있고 초월적으로 분리되어 있고 오로지 신만이 진리이고, 그러니까 이런 논리를 설명하는 데는 플라톤의 이론이 아주 적합한 것입니다. 반면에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은 어떤 예수의 그리스도교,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기독교의 논리를 설명하는데 아주 많이 활용되어 왔습니다. 그리스도교에서 신은 인간과 절대적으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신이 인간 세계 속으로 내려와서 우리와 함께 역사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신을 설명하기에 아주 적절한 이론으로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둘의 형이상학은 다양한 방식으로 변형되어서 형이상학을 전개해 오는데 하나의 기틀이 되어 주었던 그런 철학입니다. 그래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의 결정적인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그들이 사용하는 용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그 이후의 철학들에 대해서도 깊이 있는 이해나 제대로 된 이해를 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통이 중요한 것입니다.
니코마코스 윤리학은 이렇게 두 권의 책으로 각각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 노란 책은 1984년 번역입니다. 그리고 저도 어릴 때 학교 다닐 땐 이 책으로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최근에 2007년도에 또 세 명의 학자가 모여서 어떤 새 번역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번역이 최명관 선생님의 어떤 번역서라면 이 책은 최명관 선생님의 제자이거나 그 후속 세대이거나 아니면 후배들이 모여서 번역한 어떤 새로운 번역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아마 이 새 번역이 좀 더 언어적으로 편하게 다가오기도 하겠습니다. 이 책의 핵심적인 주제는 결국 윤리학입니다. 여러분, 윤리학이라는 게 그저 착하게 살라고 강요하는 어떤 종교의 율법 같은 책들은 아닐 겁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이 그냥 명령처럼 실정적인 종교처럼 교리들처럼 툭툭 내뱉는 그런 어떤 도덕 교리들은 아닐 것입니다. 철학서로서의 윤리학은 이런 물음을 던집니다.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가? 한마디로 우리 삶의 목적과 원인을 탐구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부터 계속 이야기하지만 어떤 목적과 이유에 대한 물음이 곧 본질에 대한 물음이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렇다면 우리 삶의 본질은 무엇인가에 대한 물음, 그러한 물음을 던지고 거기에 대해서 답하는 책이 바로 니코마코스 윤리학입니다. 물론 인생에 하나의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이 책을 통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과연 우리 삶의 본질을 무엇이라고 보는가? 무엇이 훌륭한 삶이라고 보는가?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무엇이 온전한 삶이라고 보는 것인가? 그것을 묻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무엇이 행복한 삶인가? 이게 아리스토텔레스의 질문입니다. 인간 삶의 최고선은 행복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선언합니다. 인간 삶의 최고선은 행복이다. 자, 우리가 이 최고선이라는 말을 평소에는 잘 사용하지 않아서 철학책들에서 뭐 선이다, 최고선이다 이런 말들을 만나면 좀 당혹스럽기도 합니다. 최고선이라는 말은 가장 좋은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철학에서 말하는 선은 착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좋음이라는 뜻입니다. goodness, 좋음. 그러나 최고선이라는 게 뭐냐? 달리 이야기하면 더 없이 좋은 것이다. 더 좋은 것이 없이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아리스토텔레스가 볼 때는 수단과 목적에 있어서 더 좋은 것은 바로 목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의술이 왜 존재합니까? 건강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러면 의술보다는 건강이 더 좋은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선한 것입니다. 그렇게 수단과 목적 관계에서는 이 목적이 언제나 더 좋은 것이죠. 인간 삶의 모든 것들은 수단과 목적으로 엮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부는 대학을 위한 수단이고 대학은 공부의 목적입니다. 그러니 대학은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대학이 그 자체로 좋은 것은 아닌 것이 대학은 공부의 목적이면서 동시에 취업을 위한 수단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것은 아니고 대학보다 취업이 더 좋은 것입니다. 취업 역시도 대학의 목적이면서 동시에 돈을 벌기 위한 수단입니다. 그렇다면 취업보다 더 좋은 것은 바로 돈입니다. 자, 이렇게 어떤 것들은 항상 어떤 것의 목적이면서 동시에 다른 것을 위한 수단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좋은 것이긴 하지만 최고 좋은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면 최고 좋은 것이라는 게 뭐냐? 그것은 궁극적인 목적을 가리키는 겁니다. 돈은 욕망을 위한 것이요, 욕망은 행복을 위한 것이다. 그러면 행복은 무엇을 위한 것인가? 아니, 행복은 그 자체가 목적이다. 더한 목적이 없다. 그러니까 이것이 supreme good, 최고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궁극 목적이 최고선이라는 말은 그런 의미에서 같은 말입니다. 궁극적인 목적이 최고로 좋은 것입니다. 목적이 좋은 것이라면 궁극적인 목적, 절대적인 목적이 바로 최고의 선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이라고 보았습니다. 한마디로 행복에 이르는 길은 사람들마다 다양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물질적인 풍요에 의해서, 어떤 사람은 세상의 어떤 명예에 의해서, 어떤 사람은 어떤 이웃에 대한 사랑을 통해서, 아니면 어떤 사람은 지식의 축적을 통해서 세계에 대한 시각을 넓혀감으로써 그렇게 행복에 이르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여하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의 인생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행복이라는 데는 재론의 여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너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는 그 많은 행복들을 모조리 긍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도 모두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지만 아리스토텔레스가 생각할 때 가장 탁월한 행복이라는 것은 자신의 어떤 탁월함을 실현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삶이요 행복한 삶이라고 보았습니다. 인간이란 일차적으로 이성적인 존재인 까닭에 완전한 상태 역시 이성적 존재로서의 자아를 최대한 구현하는 데 있다. 그러니까 인간이 탁월하게 존재하는 것이 행복, 즉 에우다이모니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우는 good, 좋다는 뜻이고요. 다이몬은 영혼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가 행복이라 부르는 것, 이미 어떤 탁월한 영혼의 활동이 깃들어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망치가 가장 훌륭한 망치입니까?
아주 멋있는 망치입니까? 아니면 아주 값비싼 망치입니까? 아니면 가장 못을 잘 박는 망치가 가장 훌륭한 망치입니까? 어떤 망치가 가장 탁월한 망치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우리는 자신의 기능을 가장 잘 수행하는, 한마디로 못을 가장 잘 박는 망치가 가장 탁월한 망치다. 그렇다면 어떤 연필이 가장 탁월하고 훌륭한 연필인가? 그것은 연필의 기능을 가장 잘 수행하는 연필이, 한마디로 가장 필기를 하는데 능숙한, 아니면 필기가 가장 잘 되는 연필이 가장 훌륭한 연필이겠죠. 그렇다면 인간은 어떤 인간이 가장 탁월한 인간인가? 그렇게 묻는다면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그 기능을 가장 잘 수행하는 것이 바로 가장 탁월한 인간일 것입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기능은 무엇입니까? 아리스토텔레스는 그것을 이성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이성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탁월한 인간이며 가장 탁월한 인간이 가장 훌륭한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덕이요 행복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성이라 그러면 항상 수학 문제를 잘 풀거나 아니면 학문 활동을 잘하거나 아니면 수학 능력고사를 잘 치거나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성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성에는 그런 이론 이성 외에도 실천 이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마디로 무엇이 가장 참다운 행동인가를 스스로 생각할 수 있고 또 그것을 추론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실천 이성입니다. 우리가 한 상황 안에서 가장 적절한 행동을 추론하기 위해서는 그 상황에 대한 아주 풍부한 고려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것 또한 이성입니다. 한마디로 그 상황 안에서 가장 어울리고 아름다운 행동을 생각해낼 줄 알고 또 그것을 살아낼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실천 이성의 탁월한 덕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정리하면 인생의 궁극 목적이 무엇이냐? 한마디로 인생이 추구하는 최고의 선, 모든 사람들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적, 최고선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행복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럼 행복은 무엇인가? 각자가 자신의 기능을 가장 잘 발휘하는 것, 그것이 바로 행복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탁월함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자신의 기능이란 게 뭐냐? 바로 이성이니까 이성적인 삶, 이성적인 어떤 사유, 이런 것들이 자신의 기능을 가장 잘 발휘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고, 인간이 가장 훌륭하게 살아간다는 것, 가장 온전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그 기능을 가장 잘 수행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이성적으로 살아가는 삶, 가장 이성적인 삶이 가장 탁월한 삶이요, 가장 행복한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최고선은 행복이다. 좋음이란 무엇인가?
좋음은 다른 것들이 그것을 위해 존재하는 목적이 좋은 것이다. 의술의 경우에는 건강이 좋은 것이고, 병법의 경우에는 승리가 그 목적이니 좋은 것이며, 건축술에서는 집이 목적이고, 다른 경우에는 각기 다른 것으로 모든 행위와 선택에 있어서 그 목적이 좋은 것이다. 그래서 그 좋은 것의 궁극 목적을 우리는 행복이라고 찾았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행복이 이렇게 단적으로 완전한 것처럼 보인다. 한마디로 행복이야말로 최고선이다. 선들 중에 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행복을 언제나 그 자체 때문에 선택하지 결코 다른 것 때문에 선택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행복은 그런 의미에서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행복은 곧 이성적인 삶이다. 행복이란 인간의 기능, 에르곤을 잘 발휘하는 것이다. 피리 연주가는 피리를 잘 부는 것이 자신의 기능을 잘 실현하는 것이며, 기술자는 자신의 기술을 최대한 잘 발휘하는 기술자가 가장 훌륭하고 탁월한 기술자이다. 그것이 좋음이다. 그러니까 좋음은 곧 잘함이다. 잘하는 것이 좋은 것이다. 자, 그렇다면 보편적인 인간의 기능은 뭐냐? 이성이다. 그러니까 이성을 잘 발휘하는 것이 좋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그렇다면 행복이란 곧 이성, 로고스의 기능을 잘 발휘하는 실천적 삶이라고 할 수 있다. 인간적인 좋음이란 바로 이러한 탁월성에 따른 영혼의 활동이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까지 왔느냐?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하는 훌륭한 삶, 그것은 결국 인간의 기능, 이성을 잘 발휘하는 삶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성적인 삶이야말로 가장 훌륭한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무엇이 이성적인 삶인가? 이제 우리는 그 물음을 던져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오늘 강의는 끊도록 하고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